첫 번째로 월드보스 스피리드 정원이 이제는 벌레형 스피리드 분신만 등장하도록 수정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혈맹 레이드 분노한 스피리드 정원 같은 경우는 벌레형 스피리드와 인간형 스피리드를 모두 처치하면 더 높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대요. 근데 저희 혈맹은 아직 피해 서약을 다 못 들어서 진행을 못할 것 같아요. 진짜. 두 번째로는 명예상점 추가가 되고, 이게 상점 교환소에서 이제 다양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명예 코인으로. 근데 이건 어떻게 나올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거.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거 신규 희귀 등급 장비 제작이 추가된다고 하는데, 무관의 장검, 양손검, 여러가지 일단 <clears throat> 제작할 수 있는 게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저희 서브는 이거 CM아지트가 뜨자마자 제작 주문서가 약간 올랐더라고요. 한 2, 3천 다이아 정도? 가격 올라갔어요. 벌써. 사람들 진짜 빨라요. 구매해가지고 완전 다시 다 등록을 다시 해놨더라고. 역시 빨라야 돈을 법니다. 근데 이건. 네 번째 신규 변신 카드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두 종이랑 컬렉션 3종이 추가되는데, 이 신규 변신 카드는 혈맹상인 클램블에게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구매하는 뭔가 있겠죠? 이거 업데이트 되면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변신 컬렉 채우시기 바라시고, 다섯 번째로는 슬기로운 혈맹생활 두 번째라고, 이거 이전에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이 혈맹 이벤트. 그래가지고 공헌도를 2배 획득할 수 있고, 아데나로 기부할 때 금액이 줄면서 횟수가 증가하는, 이때 공헌도를 좀 많이 올리려고 막 작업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최대한 막 투자했었던 걸로. 그래서 이거 공헌도 최대한 획득하셔가지고 이득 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당연히 나오죠. 매주 신규 상품 안내인데, 이번에는 희귀카드 조각 패키지라고 해서 조각을 제작하면 희귀카드 준다는 거죠. 이거 이전 거랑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조각 4개로 희귀카드 하나 얻는 겁니다. 돈 많으신 분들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간은 16일부터 4월 6일까지인 거 보니까 꽤 오래 하네요. 이거 서버당 8번 구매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하시기 바랍니다. 16,000 다이아죠. 그리고 엘레노아의 비법 조각 패키지라고 이 패키지를 파는데, 이제 하다못해 희귀 방어구 제작 비법서까지 이제 팔아쳐 먹으려고 이렇게 넣었어요. 희귀 아이템을 이제 제작할 수 있는 거 추가하니까 이게 필요할 거다라고 해서 나오는 거죠. 이제 추가적으로. 이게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일반 유저들이 좀 파밍을 해서 할 수 있게끔 좀 이렇게 운영을 못하나 모르겠어요. 뭐든지 다 이거 팔아제끼려고 하는 생각밖에 안 하고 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해요. 그리고 이게 스텝이 1, 2, 3이 있는데 이 세 개 스텝을 다 구매하면 조각이 5개예요. 이걸로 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업데이트 되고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돈 많으신 분들은 다 사시겠죠. 카드 뽑기 선택상자도 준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은 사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폭의 주문서 제작 5주차라고 해서 이 명예코인 상자를 상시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명예코인 필요하신 분들은 제작해서 쓰시면 되겠죠. 광폭 주문서로 제작하는 거니까 다이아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 방어구에 이어 이번 주도 방어구 제작이 진행되네요. 영웅 방어구 이제 제작을 하는 건데, 그 장갑이랑 투구랑 이제 망토 판매를 하는 거가 뽑아 제끼는 거죠. 이제 다시 똑같이. 근데 이거 보면 자꾸 드는 생각은 뭐냐면, 계속 이 매출을 올려야 되는 거는 이해를 하는데 이 처음에 했었던 말이랑 너무 다른 거잖아요. 일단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변신이랑 마법 인형 외에는 다른 BM은 없다라고 하면서 방어구는 이제 다 팔아제끼고 말을 돌리면서 이렇게 한다는 게 진짜 좀 실망이 좀 크긴 해요. 점점 가면 갈수록. 그리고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지금 저희 에바 7섭 같은 경우는 보스탐을 하면 아이템 드랍이 진짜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가 보스 2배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서 저희는 일단 다음 영토가 나오기까지 그 힘을 아꼈다가 다음 영토 나오면은 이제 뭐 전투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제 렙업을 이제 뭐 우선적으로 하면서 지금 쉬고 있는 중인 건데, 처음에 리니지 얘기할 때 전투가 활발한 서버는 아이템이 잘 나온다라고 했어요. 획득률이 확률이 더 높다라고 했죠. 잘 나오는 것보다 확률이 더 높다고 했죠. 그렇게 저희가 막 에바 7섭에서 그 전투 때 진짜 아이템이 진짜 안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저희는 아예 전투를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은 아이템이 막 지금 뭐 쏟아지듯이 하고 있어요. 이런 거 보면 대만 유저들이 잡으면 아이템이 좀 나오고 한국 유저가 잡으면 아이템 드랍률이 진짜 낮아지는 것 같은 느낌을 막 받으실 거예요. 진짜로. 다른 서버 분들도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 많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뭐 대만 리니지 하는 듯한 느낌? 대만 유저가 때리면 뭐 확률이 드랍할 수 있는 확률이 뭐 한 40% 50% 되면 한국 유저는 한 5%에서 10%밖에 안 되는 그런 느낌이죠, 진짜로. 그리고 필드 사냥도 똑같고, 이게 대만 유저가 템 드랍해서 먹는 거랑 일반 그 한국 유저가 템 드랍해서 먹는 거랑 이 전체 창만 봐도 이 차이가 엄청 큰 걸 딱 보이는데, 이게 NC가 진짜 지금 대만이 리니지 W에 열광을 하고 있으니까 이거 밀어주려고 이렇게 하는 건지, 매출이 거기에 더 잘 나오니까. 왜냐면 저희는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이제 가금을 안 하잖아요. 한국 유저들이 되게 똑같이 똑같이 할 거니까. 그런 거 보면 이거 앞으로 사람들 더 실망감을 느끼고 떠나실 것 같은데 그 운영 진짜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얘기했던 NC 말 진짜 다 거짓말인 거 완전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가금을 일단 멈춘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매달 거의 한 40에서 70 정도 이렇게 가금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거 거의 멈춘 상태고, 가금하실 거라면 다들 뭐 잘 생각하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그 아덴 영토가 나온다고 합니다. 날짜는 23일 수요일 아덴이 업데이트 된다고 하는데, 이 업데이트 될 때 신규 월드 어레인 서버가 오픈된다고 해요. 여기에 보시면 아덴 업데이트 예정이라고 하죠. 이날 오픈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업데이트가 반영이 되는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일단은 23일날 뭔가 공지를 또 한 번 더 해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레인 서버 1에서 12까지 12개 서버가 오픈된다고 하니까 뭐 신섭 기다리신 분들은 이때 날짜 맞추셔서 접속하셔서 게임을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덴 영토가 뭐 업데이트 돼서 어떻게 될지, 그리고 앞으로 운영을 어떻게 할지에 따라 진짜 유저들이 더 떠날지 남을지 뭐 결정될 것 같아요. 지금도 일반 유저들이 많이들 접고 계시죠. 계속 그 가금을 해야 되는 시스템을 너무 만들다 보니까 그 리니지 M 때, 2M 때 그 많죠. 리니지 뭐 PC 리니지부터 시작이었겠죠. 그거에 질렸던 사람들이 그 옛날 그 느낌 그리고 뭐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접속을 했었는데 이제는 그거에 이제 지쳐가지고 이제 많이들 떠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NC는 진짜 제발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요. 매번 얘기하지만 계속 이렇게 그러니까 운영하시면 다 접고 대만 매크로 돌리는 작업장들 그리고 대만 유저 몇 명 뭐 이렇게 게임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항상 많은 그 BJ분들이 얘기하잖아요. 제발 한 귀로 듣지 말고 한 귀로, 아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말고 좀 반영 좀 해주세요. 뭐 얘기해주는 것들 이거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업데이트 뉴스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Wherever.